아이고 여러분 어서오세요. 아 그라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제 오늘의 컨텐츠는 생일이니까 크다면 크고 작다면 작은 건데, 오늘 준비한 컨텐츠는 바로 뭐냐면은 23일이라서 이제 7월 23일 오늘이 제 생일이잖아요. 여러분들 잘 아는 베리스토어에서 연락이 왔습니다. 그러니까 일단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은 1,000만 원 상당의 선물을 받았습니다. 저만 받는 게 아니고 여러분들과 함께 받을 수 있게끔 해주셨어요. 이거는 뭐 정말 광고도 아니고 진짜 그냥 도움 주신 겁니다. 현재 지금 베리스토어 어플을 들어가시면은 10,000원짜리 상품권 23일이라고 230장을 뿌려주고 있어요. 이거는 그냥 랜덤으로 드리는 건데 무료로 참여할 수 있습니다. 이거는 여러분들 위한 이벤트니까 이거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하나가 뭐냐면은 여기서부터가 또 진짜 좀 좋아하실 것 같아요. 그냥 저는 제가 쓸 돈이었어요. 근데 조용히 2300억을 지원해 주셨습니다. 2300억을 지원해서 이걸 그냥 글자님 시청자분들한테 재미를 드려라, 뭘 해도 좋으니까 라고 하면서 2300억을 지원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늘 재밌게 즐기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솔직히 이렇게 받으면 여러분 저희도 뭔가 하면 좋잖아요.
광고는 아니지만은 그래도 혹시나 도움드릴 게 있을까요? 제가 여쭤봤어요. 그냥 이제 베리스토어에다가.
그러면은 베리스토어 그 카카오 플러스 친구 있지 않습니까? 저희 팬카페가 있어요. 세글자 팬카페. 여기 보시면은 베리스토어 카카오톡 플러스 친구 인증 이미 올라가고 있는데, 인증하시면은 여기서 치킨 기프티콘 제가 20장 드릴게요. 그냥 여러분 인증해주신 분들한테는 230마리 23마리 뿌릴게요. 23마리 뿌릴게요. 오케이? 여러분 그러면 컨텐츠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일단 제물이라는 게 하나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 거곡을 제물로 바치겠습니다. 제가 직접 먹은 거곡인 거 아시죠?
두 개 다 23성 드가자.
두 개 다 23 들어가자 하면서 위드님께서 2324개 감사하고 왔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들어가자. 자, 15 못 가요. 진짜 15 갔습니다. 자, 16 다시 15. 샤타포스까지 기다리기엔 제 생일이 아직 좀 빨리, 제 생일이 빠르다 보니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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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까비! 여기서 스타캐치에서 20! 아씨! 아니 너무 저 블라스트 아니 어떤 새끼 어떤 환호성을 지르는데? 블라썸과 함께하는 방송입니다. 괜찮아요. 거공은 이미 250원 날라갔습니다. 250원 마이너스 괜찮아요, 여러분. 이거는 그저 재물이었다는 거. 자, 베리스토어 하면 뭡니까? 여러분? 자, 이 아이템 가야지 않겠니? 우리 베리스토어가 한번 살렸던 그 아이템. 이거 안 갈 수가 없잖아요. 그쵸? 자, 이 자리 기억해놔요. 가릴 겁니다. 누릅니다. 일단 첫 번째. 고. 지금. 세 번째 자리였습니다. 이 옆자리에 투명만 안 돼 있으면 일단 살아는 있어야 돼. 살아는 있는 겁니다. 곡은 옆자리합니다. 짠! 오! 살아 있고요! 원기형! 제발! 아, 그래 바로 줄 일은 없었죠? 예. 아우, 잠깐만.
쿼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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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져라.
닥치세요! 이 아이템이 얼마짜린데! 가자! 아, 씨바! 야, 저 새끼 잠깐만요. 저 현피 좀 뜨고 올게요. 안 되겠다. 잠깐만. 아니, 밖에 너. 와! 와! 야, 씨! 야! 야, 저 새끼. 아이씨! 아니, 미친 거 아니야, 이거? 사장님, 이곳 지금 최고의 안주라고 안주 필요하던데 감사합니다. 너무 힘들어요. 야, 문 잠거나. 오늘 여기 지금 들어오신 분들 아무도 못 나가게. 아니, 아까 전까지만 해도 다들 아, 글자리 안녕하세요. 사진 한 번만 찍어주세요 이러더니만 와, 지금 나 없으니까 바로 와! 와! 막 터졌다고 막 그냥 너무한 거 아닙니까, 밖에 분들. 네.
아 물결표 오늘 블라썸 온 보람 있다. 표 블라썸 안주 존맛이네. 맛있다 물결표.
아, 18이 안 돼. 여기서 스타캐치 가자. 한번 튕구고 지금. 그렇지? 바로! 고! 그렇지! 갑니다!
자, 20 올라갔고요.
21! 가자! 쭉쭉쭉! 21!
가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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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트레이트로 올라간다! 제발! 느낌 있다! 가자. 3, 2, 1, Go! 아! 실패? 안돼. 올라가. 제발 다시 올라가. 올라가. 아이씨. 아우, 그래 올라가. 브금이 딱 꺼지냐 왜? 저 환호성 들으려고 브금이 딱 꺼지는 거 뭐야? 자, 충실이 뭐야? 충실이 뭐 줄라고? 어, 루코! 아이씨, 이 새끼야. 아니, 씨. 아, 씨. 이런 거에 지지 않아요. 충분해. 아씨, 새끼! <laughs> 오늘 그냥 메이플 접자?
수요 없는 공부, 우린 원치 않아 형.
<laughs> 대기 침착할게요. 오케이. 자, 한 번에 더 기회가 있습니다. 원기형 사랑해요. 제발. 고. 제발! 살았고요. 일단은 제발! 제발 좀 주세요. 제발! 이 정도면은 노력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볼래요? 여러분들 보세요. 공개합니다! 안 된 거 같지? 저기 지금 반응이 0 아니야. 안 됐어. 일단 둘 다 22 만들어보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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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복구 완료. 오케이. 고. 오케이. 복구 완료. 일단 복구는 둘 다 끝냈습니다. 그래도 여러분 이제 피날레는 해야 될 거 아니에요.
베리나 스코어가 뭔.
딱 마지막으로 여러분 기승전결을 내야 되지 않겠습니까? 마지막으로 딱 하나만 보여드리겠습니다. 24성 그냥 도전하겠습니다. 여러분 이거 오버하다 생각하지 마요. 복구하면 내 몫이고 내가 좀 여러분들한테 받은 걸 또 보답하고 싶은 거니까 재미 보는 거야.
형 제발 멈춰.
알겠지? 한 번쯤은. 내가 진짜 한 번쯤은 하고 싶은데 이번 샤타포스가 있으니까 도전하는 거예요. 여러분 무슨 말인지 알겠죠? 고.
언제 이런 걸 보겠습니까? 가자. 두 번째 칸이었습니다, 여러분. 자, 살아있고요. 공개! 아, 실패입니다, 여러분. 복구는 해야겠죠? 오, 뭐야? 아, 좋아요. 깔끔하게 인정합니다. 이거는 제가 하고 싶었던 거예요. 네, 너무 기분 좋게 하고 샤타포스 때 이거는 제가 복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일단은 그래도 우리 오늘 생일 축하 너무 감사드리고 재밌게 보셨다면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 진짜 너무 감사드리고 항상 열심히 더 열심히 하는 세 글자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오오오, 몰탈 뻔했다. 볼게요. 하나, 둘, 셋. 아, 고맙습니다, 여러분.
생일 축하합니다.
<laughs>